안녕하세요. 미국맘 그레이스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고민 안 하세요? 세월이 갈수록 팔자주름이 깊어지고 살이 점점 왜 이리 처지는지, 눈가주름은 점점 더 생기고 있고, 조금만 피부를 올려주면 십 년은 젊어 보일 텐데 너무 욕심이죠? 무리인 거 알지만 이번에 제가 욕심을 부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저의 테이프 붙이기 전과 후의 모습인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오늘 영상 정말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의 준비물은 호호바 오일, 화장솜, 스포츠 테이프, 가위, 끝! 너무 간단하죠? 호호바 오일이 없으시면 영양크림도 괜찮고요. 화장솜 한 장, 스포츠 테이프 구입 방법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가위가 필요합니다. 이 테이프는 뒤에 눈금이 있어서 자르기 너무 쉬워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두 장을 만들어주세요. 팔자주름을 위해 양 볼에 붙일 겁니다. 그리고 스포츠 테이프 한쪽 끝을 남기고 삼 등분해서 잘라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미간주름과 눈가주름을 위해 오 센티미터 잘라주고 이것을 다시 삼 등분 해주세요. 네, 오늘 저녁 붙일 것은 모두 다 잘랐습니다. 네, 눈가와 미간주름을 위한 것, 팔자주름을 위한 것입니다. 호호바 오일을 이용해서 얼굴 전체 마사지를 해줍니다. 테이프가 잘 붙지 않을 수 있으니 티슈로 조금 닦아주세요. 조심스럽게 잘 떼어낸 후 하나는 턱 밑에, 하나는 입술 아래, 또 하나는 인중 아래 테이프를 꼭 눌러주신 후 반대쪽을 당기며 귀 방향으로 올려서 붙입니다.
오일이 너무 많이 남아있으면 잘 붙지 않으니 조심하시고 꼭꼭 눌러주세요. 입술 위에 붙이는 이 부분은 조금 잘라주시는 것이 좋더라고요. 조금 전 했던 방법 그대로 하나는 턱 밑에, 하나는 입술 아래, 하나는 인중에 꼭 눌러서 붙여주신 후 잡아당기면서 꼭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보기에 조금은 우스꽝스럽지만 효과는 대박! 이번에는 미간 주름과 눈가 주름을 위해 위로 당기며 붙여줍니다. 됐죠? 저는 옆으로 누워 자는 버릇으로 주름이 깊어지는 것 같아서 테이프를 붙이고 잤습니다. 그랬더니 저와 같은 고민 있으시면 꼭 해보세요. 적극 추천합니다. 떼어내실 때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기 위해 호호바 오일을 발라주며 천천히 천천히 테이프를 떼어내 줍니다. 주름 테이핑 요법은 뼈 근육을 교정하기도 하고 뭉치거나 늘어난 근육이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내 얼굴이 어느 날 갑자기 너무 늙어 보일 때, 중요한 모임 자리가 있을 때 이 테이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젊어지세요. 예뻐지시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